안녕하세요. 누구랑 더 빠른 유튜버 현준입니다. 오늘은 엄마와 함께 로블럼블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.
녹화만 녹화하는 거야?
그래서 오늘은 엄마를 초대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신나네요. 그럼 스파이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마는 뭐 할 건가요? 거의. 근데 수영까지 나왔다? 해야지? <laughs> 가자. 가자. 아, 맥스가 왔네요. 정샤크. 야카샤. 팍팍. 어, 맞았어, 저기. 아우. 이게 지금, 저, 저기 막고 있는 거 맞나? 음. 맥스 때려! 한 대만 때려. 맥스 다 빗나갔어. 오케이. 어? 아, 나 왜, 아니, 왜 내 쪽에서 태어났는데? 맥스? 나 살려줘. 나 살려줘. 아니, 내, 아니, 내가 여기 지나가온 게 나 보스가 나왔어. 아. 나이스? 어, 뭐야. 아, 끝난 줄. 이거, 아, 이거 보스전인 줄 알았네. 어우. 어. 가라고. 아. 숨어있다, 팡. 얘 좀 불안. 엄마, 나 잘 가. 엄마, 나 잘 갔어. 뜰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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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레. 응? 오케이, 나 몸빵? <laughs> 대박이네. 어떠십니까, 여러분? 이게 바로 슈퍼 울트라 바보, 바보? 라고 해야 되나? 일단 저는, 음, 난 좀 약하니까, 음, 난이로 갈게요. 쟤 왜 저러지?
천천히 해. 빵이야. 이건 사거리 진짜 넓어요. 보여드릴까요? 보여드릴, 여기서 해도 맞아요. 여기서 잘게요. 와, 엄청 길죠? 왜요? 왜 내 다리 많지 않니? 어, 안 돼. 난이가 너무 세서 다 기절해버렸어. 나이스가. 여러분, 오늘은 난이 테스트 시간이었는데요. 응, 또 맞을까? 아, 진짜 아깝다. 봐봐. 오케이. 내 쪽이죠? 내 쪽이죠? 빵! 나이스. 엄마 막아. 내가 처리할게. 망했다? 얘 좀. 어. 그, 어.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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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죽었어. 팍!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 여러분, 오늘 참 못하죠? 히히.
높은 거라는 랭크.
됐어? 최대로 했는데. 아!
응.
네. 이십일은 괜찮겠지? 프리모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럼 제시? 제시 나쁘지 않아? 나도 죽이자. 얘들아, 나한테 와. 처음으로 나한테 온다. 아니, 내가, 내가 혼자 죽일 건데 왜요? 나 밑에 기다려. 음. 어디로 인? 오케이, 좋고.
뛰어. 걱정 마. 제시야, 넌. 넌 가. 내가 멋있는 모습 보여줄게. 아, 제시. 하. 능력치. 차. 빵! 아. 아. <laughs> 음. 아, 여러분. 이거 어떡합니까? 지금 나 랭크 높은 걸로 했어, 엄마. 아, 부족한가? 이십일이 부족한가? 이십일짜리가 또, 왜?
팔 비트나 리코나 그런 애들 자꾸 이럴 거야?
응.
하기 싫어 지금?
팔 비트로 이십이네. 아, 엠지야.
녹화하는 건 꺼야지.
왜?
엄마는 이빨 다 나오잖아.
아, 근데 총인데 왜 창자 붙일 수 없지? 어디요? 엠지야, 너 뭐하니? 정신 차리라고. 아니, 스피드 너무 느려. 여기 있다! 우리 쎄? 어, 획세. 나이스? 오우, 세나, 세나. 피채워.
지금 녹화한 건 없애고 새로 녹화하고 나중에.
오케이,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현빠.